전치사 플러스 동명사입니다. 동명사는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전치사의 목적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명사는 특정한 전치사와 함께 특정한 의미를 갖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In ing, when으로 생각하면 됩니다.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면 해석이 다 됩니다. In ing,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On ing, 이것은 뭐뭐 하자마자의 의미입니다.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On 대신에 upon 이 표현이 쓰이기도 합니다. As soon as의 의미가 되겠죠. By ing는 뭐뭐 함으로써 수단을 나타냅니다. For ing, for는 이유를 나타내죠. 그래서 뭐뭐 때문에. Above ing, 결코 뭐뭇이 아닌 부정적인 개념을 갖고 있습니다. Far from ing, 뭐뭐 하는 것으로부터 거리가 먼, 즉 결코 뭐뭐 아닌 부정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In spite of ing, though와 같은 개념이죠. 뭐뭇에도 불구하고. Besides ing, 이것은 무엇무엇에 덧붙여 추가의 개념인데요. 이것은 흔히 not only but also와 같은 개념을 갖습니다. 문장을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In training a dog, use the same commands. In ing가 나와 있네요. In ing는 뭐뭐 할 때 혹은 뭐뭐 하는 데 있어서 둘 중에 하나로 해석하면 다 해석이 됩니다. 개를 훈련시킬 때, 개를 훈련시키는 데 있어서 동일한 명령어를 사용하라. In ing는 무슨 개념? 그렇죠. when의 개념이 되는 거죠. When you train a dog, use the same commands. On arriving in Seoul, I called on him. On ing입니다. On ing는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와 같은 개념입니다. 서울에 도착하자마자 call on, 방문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나는 그를 방문했다. As soon as.
He put an end to his miseries, blank killing himself. 그는 자살함으로써 그의 비참함을 끝냈다. Put an end to, 무엇을 끝내다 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Misery, 비참함이죠. 어떻게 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죽임으로써, 즉 자살함으로써. 무엇 함으로써? By ing, by killing himself. He was rewarded blank saving a drowning child. 그는 물에 빠진 아이를 구해서 상을 받았다. Reward, 보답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수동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보답받다. 그래서 상을 받다 이런 의미가 나오는 거죠. Save는 구하다. Drowning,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이 뜻입니다. Drowned는 그렇죠. 익사한 이 말이고요. 왜 상을 받았습니까? 물에 빠진 아이를 구했기 때문에 상을 받았던 거죠. 이유를 나타냅니다. For ing. He is blank being governed by prejudices. Govern, 지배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Be governed, 지배되다. Prejudice, 편견이라고 하는 그런 뜻이 있죠. 그는 편견에 사로잡힐 사람이 아니다. 결코 뭐뭐할 사람이 아니다. 결코 뭐뭐하지 않는, 그렇죠. Above, 동명사입니다. I am blank blaming you. Blame, 비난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나는 결코 너를 비난하는 게 아니다. 나는 너를 비난하는 것으로부터 거리가 멀다. Far from이 되겠습니다. In spite of being rich, he is unhappy. In spite of 무엇에도 불구하고, 부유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불행하다. 뭐뭐함에도 불구하고 양보를 나타내죠. 양보를 나타내는 접속사 though. Besides being intelligent, she is beautiful. Besides ing, 무엇에 덧붙여. Intelligent, 지적인, 지적인 것에 덧붙여 그녀는 아름답다. 즉, 지적이면서도 아름답다. Not only but also 개념입니다. She is not only intelligent, but also beautiful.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쓸 수 있겠죠.